쪽파, 마늘, 양파 등의 1차 웃거름 줄 시기가 되었습니다. 우리 지역 완주군 농업기술센터 농업인 실용교육 책자에 의하면 해동하기 전에 웃거름을 주라고 되어 있는데 기상 이상으로 인하여 이미 해동이 되고 밭가에 있는 매화가 곧 꽃을 피우려 합니다. 마침 오늘부터 비가 내린다기에 비오기 전 어제 미리 웃거름을 뿌려 비료가 빗물에 녹아 땅속에 스며들게 되어 참 다행입니다. 역시 같은 책자에 의하면 웃거름은 질소와 가리의 성분이 2대1쯤 되게 뿌려야 한다기에 저는 비교적 질소 성분이 많은 슈퍼 300과 가리 성분이 비교적 많은 신세대 측조 비료를 뿌려주었습니다. 이 마늘은 홍산마늘이거든요. 어제 뿌린 비료가 아직 덜 녹아 비닐 위에 조금씩 보이네요. 이 마늘은 이른바 남도 마늘인데 추위를 잘 견뎌주어 어제 뿌려준 비료에 힘입어 잘 자랄 걸로 믿습니다. 이곳은 양파밭인데 보시는 것처럼 죽은 것이 많죠. 아마 웃거름을 주어 곧 생기가 넘치게 잘 자랄 것으로 믿습니다. 금년에도 풍년 농사를 기대하며 열심히 가꾸어 보렵니다.